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무역협회 회원서비스실 박은영 과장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삼월 한 달 동안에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도 어제 오늘은 하늘이 깨끗해져서 좀 춥긴 하지만 기분 좋은 날씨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설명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특히 수출입 계약서 작성을 하는 이런 실무적인 강의를 드려서 아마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이신 것 같은데요. 어, 그에 맞게 오늘 좋은 내용을 얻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설명회의 이름은 TradeSOS 무역 상담 사례로 보는 수출입 계약서 작성 및 분쟁 관리 설명회입니다. TradeSOS라는 것이 저희 무역협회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 이름인데요. 어, 저희가 무역 각 분야의 전문가님들을 모시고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업체 분들께서 이제 각 분야별로 뭐 수출입 실무부터 해서 계약이라든지 뭐 관세, 통관 이런 모든 계약 전, 아, 모든 무역 전 분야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희 전문가님들께서 직접 무료로 상담을 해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무역 업체분들께서 많이 빈번하게 물어보시는 질문도 있으시고요. 또 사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런 포인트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것들 위주로 묶어서 케이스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다섯 번 정도 이런 설명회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번 설명회가 처음이고요. 올해 계속 다섯 번 정도 설명회 개최를 할 예정이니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참석을 해주시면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선 설명회 프로그램은 교재 가장 앞장에 있는 시간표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가장 처음으로 우선 어, 저희 무역협회가 무엇을 하는 기관이고 또 무역협회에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무역협회 소개를 드리고 사업 안내를 드릴 텐데요. 어, 무역협회를 코트라와 혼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 이름이 무역협회이고 영어가 코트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무역협회의 영문 이름은 키타입니다. 그래서 저희 무역협회는 코트라와는 다른 기관이고요. 어, 저희는 칠만여 무역업체를 회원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마 회원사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는 어, 정부에서 만든 기관이 아니고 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무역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민간협회입니다. 저희 무역협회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창립이 되었어요. 그래서 칠십 년 넘게 지금 운영을 해오고 있고요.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크게 어, 무역 상담, 그리고 뭐 해외 시장 개척, 그다음에 비용 지원, 무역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또 포상 및 발급을 해드리고 이런 기타 서비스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오늘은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책에 이 모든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제가 특별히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몇 가지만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Trade 에스오에스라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Trade 에스오에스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가 무역 업체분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뭐 무역을 하시다 보면 사소한 애로가 있을 수도, 사소하지만 업체, 각 업체별로 이제 애로사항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접수를 해주시면 저희가 저희 상, 실무 상담위원님들께서 예, 상, 상담위원님들께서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직접 상담을 해드리고요. 그게 아니고 협회 내부 사업을 소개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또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 정책적으로 건의를 해야 될 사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모아서 또 수출 활력 상황실을 통해서 해결을 하거나 아니면 유관기관에서 안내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정부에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련의 종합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이름이 바로 Trade 에스오에스라는 저희 서비스 이름입니다. 예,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설명회를 하는 이 서비스가 바로 TradeSOS 무역 실무 상담입니다. 어, 무역 실무 상담이 지금 어, 두 개의 박스가 보이시죠? 하나는 TradeSOS 무역 실무 상담이라고 되어 있고 하나는 TradeSOS 무역 현장 엠씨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요. 어, 무역 실무 상담은 각 분야별 전문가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뭐 신용장, 대금 결제, 뭐 통관 이런 부분은 관세사님들이 상담을 해주시고, 분쟁에 대해서는 그리고 계약사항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변호사님들께서 설명을 해, 그 상담을 해주시고, 세무회계 이런 부분은 회계사님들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조금 더 전문적이고 특화된 상담을 제공해드리는 게 이 왼쪽에 있는 무역 실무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설명회에 나오시는 두 분의 연사분들도 여기 TradeSOS 무역 실무 실제로 상담위원으로 일하고 계시는 변호사님들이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무역 현장 엠씨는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연락하는 엠씨님들이 있으신 업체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희가 서울뿐만 아니라 이제 지방에도 각 엠씨님들이 많이 계셔서 이분들이 직접 기업으로 찾아가셔서 무역 실무 전반에 관한 것을 소개해드리고 컨설팅을 해드리는 건데, 이분들은 어 뭐 대기업이나 해외 영업 분야에서 굉장히 연륜이 오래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분들의 약간 특성이 다르다는 점이 있고요. 저희 왼쪽에 있는 TradeSOS 무역 실무 상담은 여기 저희 이 건물 일 층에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하실 수도 있고요. 내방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답변을 달아드리기도 합니다. 예, 또 가장 무역을 하시면서 가장 필요한 게 아마 바이어이실 텐데요. 저희 무역협회에서는 바이어를 초청을 하거나 아니면 해외에 직접 저희가 찾아가서 바이어를 발굴하는 그런 서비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쭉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쭉 한번 훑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오프라인으로도 이렇게 많이 하지만 온라인으로도 굉장히 활발하게 무역 활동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TradeKorea라는 B2B 전자상거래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중국의 알리바바 같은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비투비가 아니라 비투씨를 저희가 또 온라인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 Kmall 이십사를 통해서 해외에 있는 소비자에게 직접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 그 제조하시는 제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그런 사이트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역진흥 자금도, 어, 융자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수출 단체 보험 이런 것들도 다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고 경영자 조찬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조찬회는 저희가 일 년에, 아니, 일 년에 열 번 진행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하는데요. 어, 아침에 진행을 하, 하고 있고, 이제 씨이오 조찬회라고 해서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분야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경제뿐만 아니라 인문사회, 과학 이런 쪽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씨이오 조찬회는 무역협회 회원사분들을 대상으로 따로 조찬회 연회원을 받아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무역의 날, 십이월에 매년 무역의 날인데요. 그 무역의 날 때 뭐 백만 불탑, 일억 불탑 뭐 이런 수출의 탑을 받으시잖아요. 그런 포상 추천 이런 사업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출장을 많이 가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을 텐데 에이비티씨 카드를 저희가 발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업무도 저희 이 건물 일 층에서 회원 서비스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외에도 저희가 교육도 진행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TradeSOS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주소창에 TradeSOS 점 키타 점 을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저희 TradeSOS 사이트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무역 실무 상담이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희 전문가님들의 상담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각 분야에 따라 다른데 매일매일 일 층에서 이제 내방 고객을 상담하시는 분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일별로 돌아가면서 하는 분야도 있기 때문에 내방하시거나 전화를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온라인은 저희가 항상 접수를 받고 있고 꼭 이 요일이 아니더라도 항상 상시로 저희가 관리를 하고 답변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음, 일단 전화를 하실 경우에는 일오육육 오일일사 저희 무역협회 트레이드 콜센터입니다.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뭐 어느 분야에 대해서 상담 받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전화를 교환을 해드릴 거고요. 내방하실 때는 이 건물 일 층으로 원하시는 요일에 맞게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글을 남기실 때는 여기에 있는 온라인 상담을 클릭하셔서 예, 게시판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검토하고 답변을 바로바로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열여덟 분의, 각 분야별로 열여덟 분의 상담위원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분야별로 어떤 분들이 상담을 해주시는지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 위원님들께서 실제로 담, 이 상담을 해주시고 계시고 오늘도 연사로 나서주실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씨이오 조찬회입니다. 저희가 어, 이때까지 이런 다양한 주제로 강연을 진행을 해왔어요. 그래서 혹시 그 조찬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입구에서 씨이오 조찬회 안내문을 나눠드렸거든요. 그걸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 주 금요일에 또 무역협회 회원사를 대상으로 설명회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그 할인 클럽이라고 해서 무역협회 회원사이시면 어, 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제휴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제휴사들이 와서 설명을 해주실 예정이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사월 오일에 이 자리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무역협회 회원사의 무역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가 할인 제휴사와 서비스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 특송, 뭐 통번역, 그리고 요즘 많이 이용하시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아, 받아, 이 안내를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무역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